여기는 같이가치 정릉 덮밥이고요. 저희는 저렴하게 고기 덮밥과 카레를 판매하고 있는 청년들 또 단독 세대들을 위한 그런 컨셉을 가진 가게입니다. 시장에 같이가치 정릉시장 협동조합이라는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요. 저희 시장 안에 문간이라는 청년 김치찌개 3,000원에 팔고 있는 그 협동조합이 있는데요. 거기를 모델로 해서 저희들도 이 지역에 대학생들이 많은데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이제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소상공인들이 협업해서 만든 비영리 단체 정릉 덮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통시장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서울형 전통시장은 사실 특산품이 없어요. 그게 가장 고민이거든요. 그러면 특산품은 무엇으로 해야 되냐? 직접 만드는 제조 품목이어야 돼요. 같이가치 정릉 덮밥이 또 만들어진 두 번째 이유가 저희가 개울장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시장 활성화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사업이거든요. 일평균 3,000명에서 4,000명 정도 오는 플리마켓입니다. 그 안에서 이 시장에서 만들어지는 축제 특화 상품들을 계속 만들어내서 뭔가 이 시장에만 오면은 아, 이걸 먹을 수 있어 라는 그런 축제 상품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요. 또 이것들이 이제 또 상품화돼서 전국적으로 유통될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. 정릉시장 상인회는 2010년도에 이제 만들어졌고, 일본의 북해도 교육대학교 하코다테 캠퍼스랑 이제 협연을 맺어가지고 또 외국 대학교랑 이제 교류 협력을 또 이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 시장이 젊어지는 시장입니다. 아이가 안전한 시장, 문화가 있는 시장, 상인이 즐거운 시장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